오, 이거 뭐예요? 이거 이렇게 돌려야 되는 거야? 오늘은 무슨 촬영이죠?
자기한테 물어본 거예요?
응. 장안띠.
네.
정우현님. 오케이, 오케이. 오늘 지금 어떤가요?
집에 가고 싶어요.
원래 이렇게 패널이 커요?
아, 진짜.
아, 조용히 가자고.
조용히 가. 아, 촌스럽게 진짜.
이거 막 외국 애들 대마 피면서 가던데.
야.
자율주행 틀어놓고 그러더라고요.
노래 좋고.
저작권 걸리고.
응. <laughs> 괜찮아요. 틀어줘서 나온 거.
컷은 언제 하는 거야?
행사장 가는 길. 노래가 아주 좋아요. 틀터틀 바다로 헤엄쳐가자. 오.
와우. 전 이렇게 운전 못해요. 네? 모르겠어요. 저 이렇게 과감하게 못하겠더라고.
차 조금 해서 괜찮아.
진짜 게임하는 거 게임처럼 게임하듯이 운전하네요.
미니 한 번만 옆에 가서 주시고.
미니의 매력은 카트지, 카트라이더.
아, 나 이렇게 운전 못하는데.
저희는 리바이스 행사장 가는 길.
브이로그 한 선호씨 브이로그 한다고요, 유튜브 채널?
지금 찍고 있는데요?
채널명 뭔데요?
막내 누나.
아, 구독자 떨어지는 소리.
<laughs> 저희 네?
채널 선호 뭐 이런 걸로 해요.
오.
네? 네?
채널 선호.
선호 채널, 선호 채널.
선호 채널?
선호 채널.
오케이.
아니, 그 찍어놓은 거는
아, 한다. 그냥 그거 그냥 다 그냥 있는 거 그냥 아무거나 그 채널명 아무거나 해요.
진짜.
그래서 아무거나 그냥 찍고 그냥 올리고. 그리고 약간 BGM도 아무거나 일단 틀어면은 내 채널 딱 나오고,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하면 신나는 거 올리고.
그래요. 그게 진짜.
또 생각은 참 많아.
생각은 많은데 실행을 못하는 게 함정.
연출하시는 거 같아요?
갑자기? 연주까지 하셔? 강남 강남. 저희는 에르메스 갔다가 돌아가는 길.
여기는 하늘이 열려 있어요. 본격 미니 탐구. 하늘이 열려 있고 앞에도 열려 있고 제 마음도 열려 있고. 음악 들어주세요. Moonlight. 오케이. 오늘의 서울. Stay like this forever.